안녕하세요, 데이브입니다.
Where's the fun?
In 크레즐! 안녕하세요, 크레즐입니다.
저희는 팬텀싱어 사에서 결성된 크레즐이라는 그룹이고요. 저희는 국악, 케이팝, 성악, 뮤지컬 이렇게 모든 장르를 아우를 수 있는 크로스오버 그룹입니다.
그럼 각자 음악 배경이 좀 다르죠?
네,
그렇죠. 저는 성악을 전공을 했고요. 오페라 무대에서 오페라를 하고 있는 바리톤 전공을 했습니다.
한번 들려주실 수 있나요?
솔라레니알라 솔라레니아. 네,
저는 전공으로 따진다면 연기를 하고 있고요. 뮤지컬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내 욕심마저 내 영혼마저 다 걸고.
저는 케이팝 아이돌이고요. 케이팝을 대표하는 노래라기보다는 뭐 이런 게 있겠죠.
엔딩 요정 우린 아무도 못하는 거야.
펜타곤이라는 그룹도 겸하고 있기 때문에 대표곡으로는 비나리가 있고요.
그쵸.
널 사랑하는 찌질이 찌질이 그래 나는 머저리 머저리.
저는 한국의 전통 음악이죠. 판소리를 전공을 했었고 현재는 이제 국립창극단이라는 곳에서 창극 배우로도 활동하고 있는 소리꾼 김수인이라고 합니다.
아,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벌써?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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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도 했었어 옛날에 판소리.
진짜요?
영상으로 나중에 한번 검색해봐요.
집에서 영상 중에 본 거 중에 예전에 영렬 형님한테 판소리 약간 배웠던 걸 제가 본 적이
네, 맞습니다. 크로스오버 그룹 불렀으니까 한 가지 곡을 네 가지 장르로 불러보겠습니다. 첫 번째 노래는 밤양갱.
요즘 핫한 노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저는 그 케이팝에 있으니까 제가 먼저 그럼 불러볼게요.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아냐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 한 개뿐이야. 달디단 밤양갱.
오, 좋다.
깔끔해.
이 구수한 밤양갱.
진짜 전통 밤양갱.
양갱은 전통 음식이거든요.
아,
전통 음식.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아냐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 한 개뿐이야. 달디단 밤양갱.
오, 밤양갱 냄새가 나요.
벌써?
구수하죠?
저희 할머니가 이렇게 다 고아서 주시는
네, 감사합니다.
어, 저는 이제 뮤지컬이니까 극이잖아요. 극 안에 또 연기가 또 있기 때문에 저는 또 저만의 방식으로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본 것 같아.
넌 바란 게 너무나 많아. 근데 아냐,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 한 개뿐이야, 달디단 밤양갱.
어, 여기까지 해석까지 딱, 딱 그려졌어요.
뮤지컬 밤양갱.
성악!
왕밤양갱.
저는 감정 딱 잡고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오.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아냐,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 한 개뿐이야. 달리단 밤양갱.
야, 너 오늘 일 등이야.
그건 내 거야.
아, 이건 이건 아니고.
근데 각자 장르도 매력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같은 노래를 같이 부르잖아요.
아,
그룹이니까. 그래서 한 곡을 부르면 네 가지 맛이 나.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아냐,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 한 개뿐이야, 달디단 밤양갱.
어, 너무 좋은데?
아.
대박인데? 다음 곡은 헤어지자 말해요.
아,
아, 명곡이죠.
그대 먼저 헤어지자 말해요. 나는 사실 그대에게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대 이제 날 떠난다 말해요. 잠시라도 이 행복을 느껴서 고마웠다고.
와, 좋다.
다음은 국악.
아까는 그 멜로디를 가지고 국악처럼 불렀잖아요.
음.
이번에는 제가 이거를 완전 국악으로 만들어서 불러볼게요.
아, 어, 완전.
판소리처럼. 그대 먼저 헤어지자 말해요. 나는 사실 그대에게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대 이제 날 떠난다 말해요. 잠시라도 이 행복을 느껴서 고마웠다고.
와우.
좋다.
너무 좋다.
이제 또 뮤지컬입니다.
뮤지컬.
우리 이제 헤어져.
아, 갑자기 감정이입이 좀 안 됐어요.
아, 감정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진수가
우리 헤어지자.
그대 먼저 헤어지자 말해요. 헤어지자 말한 거예요? 난 사실 그대에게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대 이제 날 떠난다 말해요. 잠시라도 이 행복을 느껴서 고마웠다고.
잘 있어. 잘 가.
아니, 한 편의 뮤지컬을 본 느낌이었어요.
아, 눈물, 아, 역시.
성악의 한 장르 중에 또 parlando라는 기법이 있어요.
어.
마치 랩을 하는 듯한 성악 기법 중에 하나거든요.
성악 랩.
그대 먼저 헤어지자 말해요. 나는 사실 그대에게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대 이제 날 떠난다 말해요. 잠시라도 이 행복을 느껴서 고마웠다고.
야, 멋있다, 승민아.
이제 다 같이.
그대 먼저 헤어지자 말해요. 나는 사실 그대에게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대 이제 날 떠난다 말해요. 잠시라도 이 행복을 느껴서 고마웠다고.
다음 곡은 지금 멜론의 일 위인 Magnetic.
아.
K-팝부터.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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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it's magnetic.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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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per 이끌림.
누가
궁금한데?
이거 진짜
그 시대로 간다면 이 노래가
조선시대로. 다다다다 당신은 자석처럼 다다다다 당신은 엄청난 이끌림.
와, 미쳤다.
좋았다, 좋았다. 히트곡이 되겠네요.
저작거리 히트곡.
빌보드.
아, 사실 진짜 뮤지컬은 좀 애매해요. 해보겠습니다.
킹키처럼 해도 되겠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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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a magnet. <laughs> 아, 잠깐만요. 나 진짜 부담돼요. 할게요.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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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s a magnetic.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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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per 이끌림.
대극장 엔딩이네요.
저는 영어를 이태리로 살짝 바꿔서 좀 약간 클래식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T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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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un magnete, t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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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per 이끌림.
와, 진짜 잘한다.
다 같이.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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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it's magnetic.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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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per 이끌림.
좋습니다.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내 이름은 말야.
국악.
조선시대로 돌아간다면 판소리에서도 말로 하는 부분이 있어요.
음. 오. 오, 오.
아니.
그것처럼 해볼게요. 두둥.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얼쑤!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내 이름은 말야.
아,
타! 두둥 타! 얼쑤!
괜찮다.
좋은데?
그렇죠.
사실 정말
딱 사이에 있는.
그 사이, 응.
뮤지컬이 사이에 있는 이제 song moment라는 게 있잖아요, 또.
어, 어.
근데 우리가 데이브님과 이렇게 만났잖아요.
음.
음.
아, 근데 그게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우리 이름 말야 크레즐.
와! 그러면 아니리를 해주셨으니까 오페라에서 아, 아니리는 레치타티보거든요.
어, 레치타티브.
노래를 하면서 대사를 하는 건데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내 이름은 말야 짠 짠.
오호.
이제 다 같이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내 이름은 말야.
마지막 곡은 지아이들 나는 아픈 건 딱 질색이니까.
아.
오,
아, 너무 좋아.
나 진짜 아픈 건 딱 질색이긴 해.
나 너무 싫어, 아픈 거.
아픈 게 싫어요.
아,
오케이, 그럼 제가 먼저 불러보겠습니다.
음, 네.
평온했던 하늘이 무너지고 어둡던 눈 앞이 붉어지며 뭔가 잊고 온 게 있는 것 같아. 괜히 이상하게만 울 것만 같고.
오, 너무 좋다.
오?
국악.
가사가 굉장히 스펙타클하다고 해야 되나?
맞아 맞아.
어, 맞아.
국악에서 그런 다이나믹한 느낌을 표현할 때 어떤 식으로 하는지 제가 한번 흉내를 살짝 내볼게요.
음.
음,
평온했던 하늘이 무너지고 어둡던 눈앞이 붉어지며 뭔가 잊고 온 게 있는 것 같아. 괜히 이상하게 막 울 것만 같고.
오,
우와.
울 것 같아.
나 왔어.
아, 네.
뮤지컬로 이제 마지막이니까 좀 대사 같이 한번 해볼게요.
어.
평온했던 하늘이 무너지고 어둡던 눈앞이 붉어지며 뭔가 잊고 온 게 있는 것 같아. 괜히 괜히 막 이상하게 막 울 것만 같고.
그러니까 이번엔 클래식처럼 원곡을 진짜 성악가가 부른다면 어떻게 될까처럼 평온했던 하늘이 무너지고 어둡던 눈앞이 붉어지며 뭔가 잊고 온 게 있는 것 같아 괜히 이상하게 막 울 것만 같고.
어. 오.
와, 가곡 같아.
이제 다 같이 힘있게 불러주세요.
오케이. 아.
네.
평온했던 하늘이 무너지고 어둡던 눈 앞이 붉어지면 뭔가 잊고 온 게 있는 것 같아. 괜히 이상하게 막 울 것만 같고.
이런 묘미가 또 있어요.
크레즐 어떻게 그룹 된 거예요?
작년에 저희가 팬텀싱어 포라는 프로그램으로 이제 각자 크로스오버 장르에 도전한다 라고 나와서 미션을 하면서 뭐 이렇게 팀도 되고 저렇게 팀도 됐다가 결국에 마음이 맞는 네 명을 만들거든요, 저희끼리.
네, 맞아요.
저희가 그때 원하는 팀원을 적어서 제출을 하는
그쵸.
음.
곳이었는데 저희가 서로를 너무 원했어가지고.
맞아요.
아, 원래 아는 사이였나요?
아유, 전혀.
전혀 아니었어요.
전혀 몰랐어요.
전혀? 아, 진짜?
진짜로.
네.
다 초면이었지.
네, 맞아요. 그리고 저희 그룹이 너무 신기하게도 여태까지 팬텀싱어라는 프로그램이 시즌 사까지 각자 다른 장르를 했던 사람들이 사중창 팀으로 모인 게 저희 팀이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어, 장르가 완전 섞여가지고.
아, 처음이.
네.
성격 잘 맞나요?
저희는 싸운
맞아요.
싸운 적이 없어요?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아, 진짜?
네.
근데 한 번 크게 싸워야 더 친해지는 거 아니죠?
지금 싸워볼까?
장르 각자 다른데 앞으로 크레즐 어떤 컨셉으로 가고 싶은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최근에 저희가 첫 미니 앨범이 나왔어요.
네.
크로스오버라는 장르의 대표적인 노래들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가곡 기반의 노래라던가 성악곡 기반의 노래라던가, 하지만 거기에 내 장르가 섞였다를 이제 인사차 보여드렸다면, 이제 만약에 다음 앨범이 나오게 된다면 좀 파격적인 크로스오버가 여기까지도 변할 수 있구나를 보여주는 앨범이면 좋을 것 같다고 저희끼리 생각은 하고 있거든요.
음. 아, 진짜. 그렇죠. 음.
좀 세상을 놀래킬 그런 앨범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음. 각자 장르 다른데 각자 장르 좋은 점, 안 좋은 점 약간 히스토리에 대해서 물어볼게요. 케이팝 좋은 점, 안 좋은 점.
좋은 점은 정말 사랑을 많이 받아요. 그 사랑으로 계속 나아가는 장르다 보니까 팬분들이랑 소통도 하고 이야기도 많이 하고 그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단점? 일단 활동기라는 게 있어요. 앨범이 나오게 되면 그때 앨범 때만 예뻐야 되는 게 아니라 뮤직비디오나 뭐 자켓 촬영 이런 거를 한두 달, 길면 두세 달 전에 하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먹는 걸 너무 좋아하고 근데 예쁜 몸무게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 몸무게를 활동 두세 달 전부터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활동 끝나면 막 먹다가 야 이제 몇 월에 앨범 나온대 하면 다시 아 오케이 다시 바나나 먹고
음.
뮤비 많이 찍었을 거 아니에요?
네네네.
근데 뮤비 많이 안 찍었
아, 이번에 처음
아!
처음
찍어봤어요.
처음 찍은 거죠?
찍어봤어요. 맞아요.
맞아요.
완전 선배잖아요.
선배.
선배님이죠.
뮤비 찍을 때 어려웠나요?
어, 어렵죠.
와, 너무
난 재밌었어.
어려워요.
아, 그러니까 재미는 있었는데 사실 쉬운 그건 아니었어요.
재밌었어요? 네.
어, 그렇지.
왜냐면 이제 너무 처음이고 카메라 보는 거에도 익숙하지 않으니까.
어, 그쵸.
음,
근데 완전 이지죠.
왜 이지했냐면 춤이 없잖아요, 저희.
네. 네.
항상 저희는 군무를 하면서 막
<laughs>
그러네.
카메라 찾고 이거를 다 하는데 춤이 없으니까 저는 편했는데 이제 친구들 그래서 많이 물어봤어요. 어떻게 해야 되냐.
네. 아, 판소리.
네, 판소리 해서 좋은 점이요.
독보적이지, 사실.
크로스오버 장르 안에서 국악이라는 장르는 굉장히 독보적인 색깔이 짙은
아무튼
그쵸.
음악이라는 장점이 있죠.
약간 오리지널 Korea 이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것도 있잖아요.
한국인의 마음을 울리는 창법이 있잖아요.
음.
크레즐 내에서 안 좋은 점을 같이 맞춰가야 될 때 제 목소리가 너무 커져도 안 되고 너무 작아져도 안 되고, 근데 같이 부를 때는 또 제 목소리를 죽여야 될 때도 있고 더 내야 될 때도 있고, 그 중간을 찾는 게 조금 어려워요.
음, 음. 팝 위주의 노래를 많이 해요.
음,
국악은 팝이랑 그래도 좀 다른 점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음계 쓰는 것도 너무 다르고,
너무 다르지.
리듬도 다르고.
네, 리듬도 다르고.
리듬도 다르고.
네.
뮤지컬은 장점이자 단점이 여러 장르를 아우를 수 있는데 그게 애매해요. 보통 이제 대중들이 생각하는 뮤지컬적인 그 소리나 그런 거로 따진다면 성악에 가깝기도 하고, 근데 또 가요와 가깝기도 할 수도 있는 그런 뮤지컬도 있잖아요.
음. 네. 또 연기자기도 하면서
그쵸. 그러니까 이게 모든 장르를 아우를 수 있어요.
아,
그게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애매하죠.
뭔가 애매한. 그래서 연기적인 걸 표현할 수밖에 없는.
그냥 연기가 있으니까 뮤지컬이죠.
좋은 점은?
맞아요.
음, 그쵸.
성악은 모든 노래 정통적으로 발성이라는 거를 할 수 있어서 발성이 가장 기초를 처음부터 할 수 있는 장르여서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예.
마이크 없이도 이 공간을 울릴 수 있는 그러한 발성을 배울 수 있다는 게 그게 너무 큰, 너무 좋은 장점이지만
그렇더라고요.
네.
때론 단점은 그만큼 몸이 아끼다 보니까 성악가들은 본인만의 징크스가 되게 많아요.
아,
음,
아,
충분한 몇 시간은 잠은 자야 된다. 물도 많이 마셔줘야 되고 습도를 또 워낙 조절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러니까 저는 성악가 치고는 징크스가 많이 없는 편이었는데 형들에 비하면 너무 많은 거예요. 조금만 해도 목이 가고 그게 초반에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저희 크레즐에 승민이 없으면 뿌리가 사라지는 느낌이긴 해요.
어, 크로스오버 느낌이 잘 안 나요.
예.
이게 그런 차이도 있어요. 팝이고, 그러니까 저도 사실 어떻게 보면 성악가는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같이 음악을 노래를 부르게 되면 저희 둘이 소리가 <laughs> 작은 거예요.
맞아, 맞아.
음.
마이크 잘 보면 저희 둘은 여기 있거든요.
<laughs> 거기 있어야 노이즈 안 생기죠.
쟤는 여기 있어요. <laughs> 맞아요.
서로 장르 부를 수 있는지.
아,
아,
예.
저희가 공연을 많이 하는 팀이다 보니까 제가 국악에 조금씩 욕심을 내요.
예.
맞아,
네.
오케이, 오케이.
맞아. 그 느낌을 너무 잘 살려서.
해봐요.
어이가리 어이가리 저기를
오.
오, 이게 약간 조용필 선생님 느낌도 나면서 이게 국악의 느낌도 나면서 뭔가 되게 오묘해.
아, 그래? 아, 다행이다.
오페라 뭐 할 수 있는
오페라?
어, 너 성악 한번
어, 성악 한번 해봐.
제가 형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게 진짜 형은 테너곡 하면 진짜 잘할 것 같아요.
네.
아, 해볼까요? 그러면? 음이 뭐예요?
빈체로 빈체로 빈체로.
우와, 왜 이렇게 잘해? 나 진짜 좀 놀랬어 지금 방금.
진짜 방금
와, 나 좀 소름 돋, 나 소름 돋았어.
나 진짜
둘이 생각보다 진짜 잘하는데.
아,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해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과 같이 하죠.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배울 거 진짜 많겠다.
아, 재밌어요.
서로.
그래서.
맞아요.
약간 예를 들어서 뭐 춤은 마스터죠.
아,
그리고
전반적인 모든 거를 교육해주는 교수님이에요, 교수님.
총, 총괄이죠.
그리고 노래도 많이 배우게 됐죠.
맞아요, 맞아요.
이번에 앨범 나왔다면서요?
아, 저희가 또 데이브님을 위해서
네.
이야.
앨범을 또 준비했습니다. 크레즐이 저희 또 이름이잖아요. 씨알이는 크리에이티브에서 또 나왔고요.
음.
또 이 즐은 한자로 소리가 나오는 모양 즐이라는 뜻이에요.
아.
크리에이티브한 그 음악들을 그리고 이런 소리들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겠다라는 의미로 또 크레즐이라는 음반을 만들었고요. 각자의 곡에서 한 명 한 명씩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곡들과 또 각자 네 명이 융합될 수 있는 곡들로 총 다섯 곡을 이 앨범에 넣었습니다.
음.
아,
와, 감사합니다.
또 여기 안에 저희 랜덤 포토카드가 있거든요. 누구 누구예요?
나야! 로또에 로또.
규영세 컷, 규영세 컷.
감사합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이 앨범을 위해서 수개월 동안 준비하고 해서 진짜 열심히 만들어낸 앨범이고, 그리고 이 앨범이 끝이 아니고 앞으로 진짜 크레즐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창의적이고 크레이지한 앨범 많이 만들려고 하니까 앞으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대됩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데이브 감사합니다.
크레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달임의 날은 흐르고 설레임의 밤은 쌓이고 겁을 내던 그대 마음은 꽃을 피.